자, 이 시간에는 세 번째 시간으로 제가 인천에서 어떻게 정말로 실력 있는 그 지역사회에서 앞서가는 학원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민진홍 소장님을 통하여서 그 지역사회에서 이제 안정적인 학원을 구축했다고 생각하고 초등학교 이 학년이 에이비씨부터 시작해서 삼십 개월이 지났을 때에 이천오백 단어와 중학교 이 학년 수준을 마무리하고 자기가 외고든 과고든 어느 학교를 결정하든지 그 방향에 맞춰 갈 수 있는 졸업 제도를 시작을 했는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어, 저희들이 갑자기 학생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학원이 제가 생각했던 만큼의 질이 높은 그리고 실력을 만들어내는 학원과 거리가 멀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학원에 와서 공부보다는 친구들을 만나거나 그냥 부모님이 등 떠밀려서 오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은 정말로 제가 여러 방법을 제시했는데도 불구하고 영어의 실력이 오르지 않는 부분에서 제가 한계를 절감하게 됐습니다. 즉, 제가 소탐 대실의 주인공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때부터 학원에 적응을 못하거나 실력이 오르지 않는 학생들은 부모님들을 모시고 다시 일대일 상담을 통하여서 거의 한 삼 년 동안 제가 부모님들과 상담하여서 정중하게 다시 학원을 일 년 정도 쉬었다가 다시 오거나 또는 그 학생에게 꼭 맞는 학원을 추천해 주거나 또는 그 학생의 새로운 결단을 동기부여 받아서 그 학생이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런 과정을 열여섯 명이나 제가 실시를 했습니다. 그 결과 한 삼 년이 지났을 때부터 저희 학원은 이제 결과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학생은 중학교 삼 학년이 단 삼 개월 만에 사십육 점의 점수가 상승한 학생도 있었고요. 그리고 저희는 매년마다 전국 명예의 전당에 참가를 시켰습니다. 일 년에 이 회인 그 명예의 전당에 매번마다 학생들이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씩 참석을 하면서 거기에서 합격에 좋은 소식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는 과고에 매년 학생들이 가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어떤 어머니께서 송도의 아파트를 구입을 해놨는데 우리 학원 때문에 이사를 갈 수가 없다고 우리 자녀를 맡겨달라고 하는 부모님도 나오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학원이 그 지역사회에서 조금씩 조금씩 반발짝, 한 발짝 앞서가는 학원이 되었고, 그때 그 시스템 강화를 통하여서 지금의 중삼까지 수능영어 일 등급 학원으로 거듭날 수 있었음을 이 자리를 통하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한 계기가 있어서 제가 이천십구 년 말에 세종으로 내려와서 제가 지금까지 거의 십여 년 동안 준비했던 중삼까지 수능영어를 끝내는 프로젝트, 이 프로젝트를 많은 분들과 함께 상담하고 또 토의를 통하여서 지금 몇 개월 안 되는 시간 내에 많은 어머님들이 정말 여러와 같은 성화와 또 등록으로 이어져서 우리 학원이 지역사회에 소담동 하면은 일오삼 클라이 영어학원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저희들이 자리매김할 수 있게 된 거에 대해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지나고 보면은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때 우연하게 만났던 한 선생님을 통하여서 저는 영어에 눈을 뜨게 되었고, 고등학교 삼 년 내내 거의 영어만, 그리고 대학교에서나 군에서까지조차도 저는 영어에 흥미와 관심과 또 영어 공부를 즐거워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는 대학원에서 영어 과정을 통하여 공부하게 되었고, 지금까지도 학생들과 일곱 시간, 여덟 시간 같이 공부를 하지만은 육체적으로는 때로는 피곤하지만은 늘 그것이 아이들과의 만남과 접촉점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저에게 잊을 수 없는 한 사람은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어, 홍보연구소 민진홍 소장, 지금은 미라클 마케팅 연구소의 민진홍 소장입니다. 어, 민 소장님이 아낌없이 주는 나무와 같이 많은 부분들을 제가 일어설 수 있도록 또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습니다. 어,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또 격려와 응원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사람이 태어나서 한 가지 일을 십 년 이상 하기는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벌써 어언 이제 학원계에서만 십삼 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끊임없이 입시 영어라는 한 큰 테마를 가지고 학생들이 가장 빠른 기간 내에 대입 입시를 위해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중삼까지 수능영어 일 등급을 위해서 세종에서 지금도 모든 학생들을 만나고 격려하고 응원하고 또 저의 가지고 있는 모든 노하우와 또 지도의 시스템을 그들에게 전수하기 위해서 지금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쁘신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